반이고요. 밥 먹으려고 못해 왔습니다. 밥 먹고 나서 구르토 갈 겁니다. 맞아. 자아 맞아요. 영혼이 없는데. 실아 너무 잘 놀았다. 라구미에 왔어요 일본식 카레맛집이래요 <목소리도> 마루레마루레 이것은 돈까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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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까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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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이 어떠요 예스 예스 치킨까 이것은 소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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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원님 맛있게 드세요 소고기 저의 소고기 카레입니다 쓰러지네 많이 안 먹어요 갈빙 때문에? 스쿠버 오세요 든든하게 먹어도 돼 싹쓸이 싹쓸이 쓰리 싹쓸리 어머 야채 안 먹은 사람 누구예요 나야 나야! <laughs> 아 너무 잘 먹었다. 다들 당근 안 먹는 사람들이 많네. 아. <laughs> 지쳤나요? <놀람> 피곤해요? 식곤증. 밥 먹었으니까 잘 오케이. 좀 쉬다가 그루토로 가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, 되게 이제 오후에 구로또를 갈거예요 구로또 오전에도 티니안에 있는 구로또를 다녀왔죠 그쵸 사이판에 있는 구로또는 여기 섬 거의 가장자리에 이렇게 저희가 차 타고 가서 주차장에 차 주차하고 산중하에 그 바로 이제 구로또 아 구로또요? 구로또 그로토 가는 길 1시 20분입니다 날씨 엄청 좋고요 구로또 들어가는 길을 약간 무시무시하게 말씀해주셔가지고 응, 어. 다들 걱정이 안 가득이야. <laughs> 걸을 <웃음> 수 있으면 할수 있습니다. 도... 음... <디니디니디니디니디니디니디니디니디> 어, 어, 관리를 잘한 거 아닐까? 근데 바깥에 돌에는 캡... 이 하얀 바위가 무, 위험하답니다, 여러분. 밟으면 안 돼. 평평이만 밟아야 합니다. 평평이만.

I have your back. It's all about your friends. 고생했슈. 이제 120개의 계단을 건너야 됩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운동을 합시다. 아, 구로토는 올라오는 게 힘드네요. 또 세례 받으셔라.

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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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고 실례합니다 감사합니다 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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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고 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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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피자 피자 켰습니다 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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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민수 선생님. 최 <목소리도> 선생님. <목소리도> 최민수 선생님. 최민 조텐, 조텐. 그냥 함께하는 조텐. 안녕 아빠다이. 안녕. 안녕. 아빠데이구나두 개, 두 개, 두 개. 제로나 하 스프라이트 하나 할까요? 오, 나 요거트 한번만 보고 올게요. 어제보다 많아졌어. 우와! 와, 어제 텅텅 비었었는데. 우와. 아, 근데 맛있겠다. 이진경 눈 돌아간다. 몰리 몰리 꽉한 몰리. 요거트 각. 네. 어? 스 스트로베리 하 <laughs> 귀여워 세배님 잠깐 이게 프로틴이 25g이나 들어있대요 여러분 프로틴이 25칼로리 25. 사이판에서도 프로틴을 찾는 그녀입니다 <laughs> 어깜짝 일단 자제하고 얘만 넣어볼게요 수박을 고르러 가보겠습니다 네, 수박 렛츠고 수박 어 여기, 여기, 감자, 뭐 고구마 이런 거 많네요. 구황작물여라마여라마하나마 멜론도 샀습니다. 수박 하나, 멜론 하나 요구르트 앵 a 그리고 음료수. 피자 픽업. 안녕하세요. 몬스터 피자. 저희 프로다이버스에서 왔어요. Very, very many, many. m u s you go? n 랑 w a r y e t I'm going 주 o go. 아 m g o i 이 좀 챙겨주세요, 매현님 영청무. 네. 아, 오케이. 피자 피자를 들어야 됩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바이. 어, 피자 진짜 크다. 한 판이야. 오케이. Let's go, let's go. 디라 디라. 디라 디라. 또라디라따 또라디라디라 모스터 피자니까요 또라디라따 또라디라디라 야 조금 떴는데 흐리네요. 보시죠. 3일차 아침, 마지막 아침, 오늘도 역시 축축하고 현재 시간 5시 48분입니다. ごめん